합반되는 건 오늘이 마지막이고, 지우하고 현성이하고 은주하고 우진이는 토요일 날 올 때 요거 우리 요번 주에 모의고사 시험 두 번 봤잖아, 그치? 그리고 시험지 두 개 다 챙겨오세요. 토요일 날 아시겠죠? 그거 그 앞에 번호 때 풀어야 될 것들 정리할 거 싹 풀 거고, 유리하고 삼이하고 유진이는 올 때 마찬가지로 모의고사 두 회차 싹 챙겨갖고 오고, 거기다가 사평 미적분 책 있죠, 그쵸? 그거 토요일 날 챙겨오시고, 토요일 날 몇 시까지세요? 세 분은 10시까지, 네 분은 몇 시까지죠? 11시 반까지. 아시겠죠? <clears throat> 자, 일단은 좀 같이 풀 문제 중에, 자, 저 빨간 버튼 눌렀나? 자, 일단 15번 좀 볼게요. 몇 번 좀 보자, 여러분들. 잠시만요. 짜잔. 좀 싸게 싸게 하고 집에 갑시다. 싸게 싸게 하고. 자, 일단 이 말뜻이 지금 뭐인 거냐면은, 여기 있는 모든 학생들이 이제 이 문제는 알아들으실 것 같은데, 누가 이렇게 칠판을 지저분하게 썼을까? 아이고. 잠깐만 기다려줘요. 죄송해요. 자, 일단 뭐 다른 문제도 풀 건데, 자, 일단 15번 문제입니다. 뭐라고 돼 있는 거냐면은, 최고차항 계수가 지금 1짜리 몇 차 함수 fx가 있고 4차 함수 fx가 있대요. 우리 fx 누구 4승으로 시작합니다. X 4승으로 시작해요. 잠깐만. 4차 함수 문제는 주로 그래프 개형 문제인 경우가 많잖아. 그렇잖아. 아까 왔다 갔다 하다 보니까 문제풀이들이 어마어마하게 길어지고 계셔서 안 풀 수가 없어갖고 <clears throat> 오늘 딱 들어오는데 데스크가 좀 깨끗해지지 않았어요? 오늘 맘 잡고 대청소. <laughs> 아, 나 원래 그렇게 지저분하게 사는 사람이 아닌데 눈빛들이 별로. <laughs> 자, 그거의 도함수 f'(x인 거니까 우리의 도함수는 당연히 몇 차 함수일까요, 여러분들? 4x 3승으로 시작하는 3차 함수였을 겁니다. 자, 그런데 뭐라고 되어 있는 거냐면은 방정식 f'(x) equal 빵. 자, 봅시다. 너 이퀄 빵이라고 했으니까 우리 도함수의 근 잡는 거잖아. 맞죠, 여러분들? 도함수 x축과의 교점? 그것이 서로 다른 세 개의 실근을 가져요. 그러니까 이 방정식을 만족하는 x값이 지금 알파, 제로, 베타가 있다라고 하는 얘기인 건데, 순서대로 알파는 음수인 거고, 그 다음에 제로고, 그 다음에 베타가 양수랍니다. 그러니까 하나는 음수, 하나는 무슨 수란 얘기죠, 여러분들? 양수란 얘기예요. 자, 다 알아들을 수 있어요. 어렵지 않아요. 그런데 이것이 이 순서대로 무슨 수열을 이룬다라고 했으니까 여러분들 등차 수열을 이룬대요. 다시 무슨 수열을 이룬다, 여러분들? 등차 수열을 이루는 거니까 일단 이렇게 생각해 볼게. 우리의 3차 함수, 도함수가 x축과 지금 몇 개의 교점을 가지는 거죠, 여러분들? 세 개의 교점을 가지는 거잖아. 맞니, 여러분들? 세 개의 교점을 가지는 건데, 하필이면 그 세 개의 교점이 알파, 그 다음에 제로, 그 다음 베타인 건데 그들이 등차 수열을 이룬다라고 했으니까 요 간격하고 요 간격이 어때야 되는 거죠, 여러분들? 같아야 되는 거니까 기본적으로 이제 얘는 f'x예요. 그럼 베타가 아니라 지금부터 베타는 뭘로 보면 되는 거죠, 여러분들? 마이너스 알파로 보면 되는 거잖아. 그렇잖아. 그 다음에 이 3차 함수의 점 대칭점이 무슨 축선상에 놓여 있을 거니까 여러분들 x축선상에 놓여 있겠지, 그치? 요거 이해됐죠, 여러분들? 그러면 일단은 도함수를 표현할 수 있는 거잖아. 도함수는 뭐가 되는 거냐면 최고차계수 4가 4에다가 맞죠, 여러분들? 누구에다가 x equal 0인 거니까 x에다가 그 다음 x 마이너스 알파에다가 누구 더하기 알파다, 여러분들? x 더하기 알파라고 일단 표현할 수 있을 것 같아. 맞죠, 여러분들? 그러면 알파만 알아내면은 적분해서 fx의 상수항을 제외한 나머지를 알아낼 수 있을 것 같아. 지금 하는 말씀 알아들으시겠지, 그치? 자, 그런데 뭐라고 했냐면은 fx가 가나 조건 만족할 때 gx라고 하는 애를 지금 어떻게 잡아놓은 거지? 시작! 해봐. 절대값 누구에다가 이렇게 문제가 이런 정도 수준으로 나왔으면은 한번 도전해볼 만해. 절대값 f'x에서 마이너스에 f'x를 하라 그랬어. 자, 그럼 무슨 값 나왔습니까, 여러분들? 절대값 나왔으니까 우린 빨리 뭐 할 준비를 해야 되는 거지? 제거해야 되겠지, 그치? 그러면 절대값 안에, 즉 f'x가 빵 되는 값 기준 양이다 음이다 나누면 돼. 그러면 우리의 gx는 뭐가 되는 거냐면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 거 아니야? 우리 f'x가 만약에 0보다 작아, 다시 뭐보다 작아, 여러분들? 그럼 나올 때 뭘 달아야 되는 거죠, 여러분들? 마이너스 달아야 되는 거니까 마이너스 몇? 이 f'x가 되는 것이고, 그 다음에 만약에 f'x가 0보다 크거나 같아. 그러면 나올 때 그냥 나와버렸으니까 나 빼기 내가 나가 돼버렸으니까 뭐가 돼버린 거지? 빵 돼버렸지, 그치? 그러면 gx의 모양새가 지금 어떻게 돼버리는 거냐면 이렇게 되는 거 아니야? f'x가 0보다 작은 범위 어떻게 되는 거지? 여기하고 요 부분이잖아. 맞죠, 여러분들? 그 부분에 대해서는 마이너스 몇 배를 하라고 했으니까 여러분들 2배. 그럼 일단 2배 해버리면은 더 쫙 내려오고 더 쫙 내려왔을 텐데 맨 앞에 마이너스 붙었으니까 위아래 엎어 치란 얘기야. 맞죠, 여러분들? 그러니까 더 급격하게 올라왔을 것이고 조금 더 위로 올라간 녀석. 맞니, 여러분들? 그 다음에 f'x가 0보다 크거나 같은 범위에서, 즉 이 범위하고 이 범위에서 다 얼마로 죽이시오, 여러분들? 빵으로 죽이라고 하는 얘기가 되는 거지. 그치? 그러니까 이렇게 생겨본 게 결론적으로 누구 x의 그래프가 된다, 여러분들? Gx의 그래프가 된다라고 하는 걸 알아낼 수 있을 것 같아. 여기까지 이해되셨지, 그치? 그런데 뭐라고 했냐면은 integral 얼마에서 시작 구하라고 하는 게 0에서 얼마까지 도와줘봐, 여러분들. 10까지 누구 x dx를 구하시오. Gx dx. 그러면 0에서 10까지야. 맞니, 여러분들? 그럼 만약에 그 베타가, 즉 마이너스 알파가 몇보다 작으면 여러분들 0보다 작으면, 맞죠, 여러분들? 이 이유는 적분 안 해도 되겠네. 그냥 빵인 거니까. 그렇잖아? 일단 알아보겠습니다. 가나 조건 체크할게요. fx equal 방정식. 자, 가부터 읽어봐봐. 문제 이렇게 어렵지 않아. 가조건 fx equal 9는 서로 다른 몇 개의 실근을 가진다, 여러분들? 3개의 실근을 가진다. 선생님 도와줘봐. 자, 도와줘봐.
우리의 도함수가 x equal 0에서 점대칭이잖아. 무슨 대칭이에요, 여러분들? 그럼 나의 도함수가 점대칭이면 나라고 하는 함수는 무슨 대칭 돼야 되지? 선대칭 돼야 되지. 아니 왜? 도함수가 원점 대칭이면 나라고 하는 함수는 y축 대칭되는 것처럼 말이지. 맞니, 여러분들? 그러니까 우리의 4차 함수가 정확하게 무슨 대칭 함수인 거냐면 x equal 0 선대칭이어야 돼. 맞죠, 여러분들? 그러면 <clears throat> 확인해봐. 너가 도함수인 거니까 도함수의 목적 빨리 무슨 판단하는 거야, 여러분들? 부호 판단하는 거잖아. 부호 판단해봐. 음에서 뭘로 바뀌었고 양에서 뭘로 바뀌었고 음에서 0으로 바뀌었잖아. 맞죠, 여러분들? 그러니까 뭐 하다가 감소하다가 증가, 증가해서 뭐로 바뀌었다가 감소, 다시 감소해서 뭐로 바뀌어야 돼, 여러분들? 증가. 근데 선대칭이어야 돼. 그러니까 감소에서 증가로 바뀌었다가 증가에서 감소로 바뀌었다가 다시 증가로 바뀌었는데 기본적으로 무슨 대칭이니까 여러분들? 선대칭. x equal 0 선대칭. 즉 무슨 축 대칭이어야 돼. Y축 대칭이어야 돼. 알고 알지? 요 두 개의 극점 x값들이 각각 알파와 누구라는 거죠, 여러분들? 마이너스 알파가 되겠지. 왜? 도함수의 실근들인 거니까. 맞니, 여러분들? 다 알고 있는 내용이야. 자, 그런데 fx equal 가조건에서 뭐라고 돼 있어? Fx equal 그 뭐 보는 거지? y equal fx와 y는 9하고의 교점 보는 거잖아. 맞니, 여러분들? 서로 다른 몇 개의 실근을 가진다, 여러분들? 세 실근을 가진다. 그럼 여기다 y는 9를 놨을 때 세 실근 가지는 거는 지금 여기밖에 없어. 맞죠, 여러분들? 납득하겠지? 그럼 여기가 누구라는 거야, 여러분들? 9란 얘기가 되겠네. 그렇잖아. 동시에 뭐라고 돼 있어? F 알파 값이 마이너스 16이래. F 알파 값 어디야? 여기지, 맞죠, 여러분들? 그러면 이 라인을 지나가고 있는 새끼가 지금 누구라고 하는 거냐면 마이너스 16이라고 하는 걸 알아낼 수 있대. 그러니까 이해됐죠? 그치? 그러면 당장 봐봐. 이제 문제를 끝내버릴게. 가나 조건을 가지고 지금 이렇게 표현해버렸어. 가나 조건을 가지고. 그럼 얘들아 봐봐. 이 fx 4차함수라고 하네. 다 몇 차함수라고 하네, 여러분들? 4차함수라고 하네. 어디에서? 알파와 그 다음 어디에서 여러분들? 마이너스 알파에서 y equal 얼마예요, 여러분들? 빼기 16에 뭐 해버렸어? 접했잖아. 접하면 무슨 근 갖는다 그랬지? 중근을 가진다 그랬잖아. 맞죠, 여러분들? 그러니까 fx 표현되지 않아? 바로 바로 표현돼. Fx는 x 마이너스 알파의 제곱을 가지고 그 다음에 x 더하기 알파의 제곱을 가지는데, 맞니 여러분들? 잠깐만, 원래 여기 뭐가 붙어 있어야 돼? 나랑 마이너스 16이랑 만났다면 잡아 빼는 거잖아. 맞죠 여러분들? 그럼 여기에 fx 빼기에 빼기 16, 즉 fx 더하기 16이 있었을 거야. 맞죠 여러분들? 이 항에 그럼 도로 마이너스 얼마가 됐다라는 거야 여러분들? 16이 됐다는 거야. 납득하겠지? 누구만 구하면 되죠 여러분들? 알파만 구하면 되겠네. 그럼 뭐 하라 얘들아? 이게 무슨 축인 거니까 여러분들? Y축, 즉 네가 누구는 제로인 거니까 여러분들 x는 제로. 즉 이 점 좌표가 몇 콤마 9라고 하는 사실 여러분들 0,9라는 사실. 그러니까 결론적으로 누구 제로가 시작 F0 어차피 알파 제곱, 어차피 알파 제곱. 그럼 누구 4승 여러분들? 알파 4승 빼기 16 되는 거지, 그치? 그가 얼마 올시다 여러분들? 9라고 하는 거 사실 알 수 있는 거잖아. 그렇잖아. 아, 그러니까 알파 4승이 결론적으로 얼마가 나온 거죠 여러분들? 25가 나온 거잖아. 아, 그러니까 결론적으로 알파 제곱이 얼마가 나온 거잖아? 5가 나온 거잖아. 맞죠 여러분들? 아, 그런데 알파는 기본적으로 무슨 수야 이게? 음수잖아. 그렇잖아. 그러니까 알파는 얼마 올수다 여러분들? 마이너스 루트 5라고 하는 결론이 나왔어요. 그러니까 이해됐지, 그치? 그러니까 알파 건져냈어. 자, 우리의 목적은 뭐야? 알파가 이제 얼마라는 거야? 알파가 마이너스 루트 5야. 맞죠 여러분들? 그러면 마이너스 알파는 루트 5가 됐겠네. 루트 5는 대충 2점 얼마밖에 안 되는 거잖아. 그렇잖아. 그러니까 찍어봐봐 일단. <clears throat> 그리 어렵지 않았습니다. 그리 됐죠? 이해됐죠? 자, 그러니까 이제 누구 prime x가 완성되는 거죠, 여러분들? 도와줘봐. F prime x 완성된 거지, 그치? 자, 우리가 다뤄야 되는 게 누구야? 알파 마이너스 루트 5야. 저 새끼 끌고 올게. 그러면 우리의 f prime x가 이제 뭐가 된 거냐면은 여기 왼쪽에 있어. 몇 x에다가 4x에다가 알파 대신에 마이너스 루트 5로 집어넣으면은 뭐 예를 들어서 x 마이너스 루트 5, x 플러스 루트 5 이렇게 됐겠지. 맞죠, 여러분들? 자, 그럼 우리가 구해야 되는 게 누구였니? 0에서 얼마까지? 10까지 누구 x를 적분하라 그랬어? gx 맞나요, 여러분들? 자, 그럼 봐봐. <clears throat> Integral 0에서 10까지 gx dx를 계산하시오. 그럼 봐봐. 아까 gx가 어떤 색깔이었어? 여기 이렇게 노란 색깔이었잖아. 맞죠, 여러분들? 그러면 0에서 10까지 하라고? 그런데 이게 얼마 된 거야? 루트 5 돼버린 거잖아. 맞죠, 여러분들? 그러니까 루트 5부터 10까지는 다 얼마로 죽어있는 거니까. 빵으로 죽어있는 거니까 적분할 필요 없었겠네. 그렇잖아. 그러니까 우리가 구하는 거는 0에서 얼마까지 여러분들? 루트 5까지. 누굴 적분해야 되는 거지? 이 새끼 적분해야 되는 거지. 그치? 그러니까 마이너스 몇 배로 튀어나간 다음에 도와줘봐. 마이너스 2배 튀어나가야 되겠네. 맞죠, 여러분들? 그거에 누구 prime x dx다. 자, 여기까지 무슨 말인지 됐죠, 여러분들? 그래서 결론적으로 마이너스 2배 integral 0에서 루트 5까지. 자, 요만큼만 전개해봐. 요만큼만 전개하면 누구 제곱 빼기 5지, 여러분들? x제곱 빼기 5지, 그치? 거기다가 4x배를 하래. 그럼 4x배 했으니까 몇 x 3승에다가 4x 3승에다가 그 다음 마이너스 몇 x가 된 거죠, 여러분들? 20x dx가 됐다는 얘기잖아. 그렇잖아. 자, 여기까지 이해됐죠, 여러분들? 마무리할게. 자, 그럼 정답은 마이너스 2 곱하기, 그리고 이것도 여러분들 계산 빨리빨리 하시라고 많이 알려드렸잖아. 자, 몇 곱하기에다가 3승인 거니까 몇 분의 여러분들? 4분의 윗끝 루트 5의 몇 승이어야 되는 거고 4승 마이너스 20 곱하기 1승이니까 몇 분의 여러분들? 2분의 루트 5 윗끝 루트 5의 그대로 분모승이 오시다. 맞죠 여러분들? 자, 그러면 4, 4 날라가봐. 루트 5가 4개 있는 거니까 25 됐겠네. 맞죠 여러분들? 그러니까 정답은 마이너스 2 곱하기에 25에다가 이렇게 약분하면 얼마 된 거야, 여러분들? 10이야. 루트가 두 개 있는 거니까 얼마 된 거지? 5 된 거지, 그치? 그러니까 빼기 50이래. 빼기 50을 해버리면 마이너스 25를 마이너스 2배 하라고 했으니까 정답은 얼마시다, 여러분들? 50으로 가볍게 마무리하면 됐던 문제라고 생각해. 자, 이거 무슨 말인지 됐죠, 여러분들? 자, 찍어보시고 15번은 우리가 다 같이 해볼 만한 문제였기 때문에 한번 직거려 봤습니다. 자, 그 다음에 앞장 13번으로 갑니다. 몇 번으로 간다, 여러분들? 13번. 주대용 13, 14를 풀어봅시다. 그러니까 여기 봐봐. 이런 15번 문제는 몇 번 문제냐, 여러분들? 이런 문제는 이제 꿰차야 돼, 여러분. 좀 조금씩 꿰차야 돼. 자, 13번 가볼게. 그러니까 우리 빈칸 채우기 요 근래 잘 안 나오긴 했지만 여기 봐. 지난번에 선생님이 빈칸 채우기 강의할 때 어떻게 했죠, 여러분들? 박스 금방부터 보기 시작하지. 맞죠, 여러분들? 박스 금방을 쳐다봤을 때 만약에 뭔가 좀 잘 안 보이면 첫째 줄부터 한번 잘 읽어보시면 돼. 자, 첫 번째 보이는 박스가 가박스인데 무슨 박스다, 여러분들? 가박스인데 가박스 위에 바로 윗줄 봤더니 뭐뭐 이무로라고 하는 말이 있어. 맞죠, 여러분들? 그럼 그 위에 수식을 보면 되는 거야. 그 위에 수식이 뭐라고 되는 거냐면 n 더하기 1 s n 더하기 1에서 그다음 빼기에 n의 sn이라고 하는 걸 했더니 뭐가 됐다라고 했냐면은 로그 2에 누구 플러스 2에다가 n 플러스 2에다가 빼기에 로그 2에 누구 플러스 1에다가 n 플러스 1에다가 더하기에 시그마 되게 기네. 시작. k는 1에서 누구까지? n까지 누구 k에서. 아무도 대답을 안 해줘. 시그마 k는 1에서 누구 마이너스 1까지. 자, 이거를 정리해서 맞니 여러분들? 뭔가 SN은 다 날려버리고 가만히 쳐다봤더니 그 아래줄 봐봐. 그거 이식 임으로 나머지 말고 쳐다봐. 이거 임으로 가 곱하기 a n 더하기 1 equal 로그 2에 n 더하기 1분의 n 더하기 2라고 돼 있어. 맞죠 여러분들? 그럼 봐봐. 뭐하는 얘기야? 뭔가 SN이 사라진 거 같아. 누구 n이 여러분들? 뭔가 SN이 한번 쳐다봐봐. SN 어디 있어? 그리고 이거 빼기 이거 했으니까 로그끼리의 빼기인 거니까 로그 2에 n 더하기 1분의 n 더하기 2지. 맞죠 여러분들? 그럼 뭐야? 거기 있지. 아래 뭐야? 거기 있잖아. 우변에 로그 2에 n 더하기 1분의 n 더하기 2가 있잖아. 맞죠 여러분들? 그러니까 자 쳐다봐봐. 이만큼 계산해 놓은 게 우변에 있어. 그럼 넌 어디로 갔다는 얘기야? 좌변으로 뭔가 넘어갔다는 얘기지 않겠어 여러분들? 자 그럼 쳐다봐봐. 너는 어떻게 된 거야? SK를 몇 번째까지 더한 건데? n번째까지. SK를 n-한 번째까지 더했으니까 n-한 번째까지. 그럼 잡아 빼버리면 이퀄 너 누구냐? 누구 n이 돼버린 거죠 여러분들? SN이 돼버렸네? 그럼 넘겨버리면은 이거 전개해봐. n에 sn 더하기 1 더하기에 Sn 더하기 1 빼기 n에 sn에다가 저 새끼 넘어와봐. 그럼 빼기 누가 n 된 거죠, 여러분들? sn이 된 거지, 그치? 그 다음에 여기 밑줄 그은 거 계산해봐. 로그 2에 n 플러스 1분의 누구 더하기 2다, 여러분들? n 더하기 2다 이렇게 됐겠네. 그렇잖아. 그럼 느낌 오잖아. nsn 더하기 nsn 거니까 요 두 개를 n으로 묶어버리죠. 그러면 n에 sn 더하기 1 빼기 누구 n이 돼버린 거죠, 여러분들? sn이 된 거야. 맞죠, 여러분들? 묶은 이유 뻔히 보이잖아. 그럼 너하고 너하고 계산하자고. 그럼 더하기에 sn 더하기 1 마이너스 sn이라고 하는 게 일단 우변 됐겠네. 맞나요, 여러분들? 그럼 이건 뭐야? sn 더하기 1에서 누구 n을 빼버렸죠, 여러분들? sn 빼버렸네. 맞나요, 여러분들? 그러면 n 플러스 한 번째까지 항이 합해서 n번째까지 뺐으니까 기본적으로 너는 누구 n 플러스 1이야, 얘들아? A n 플러스 1이 돼야 되겠네. 너도 마찬가지로 A에 누구 플러스 1이야, 여러분들? n 플러스 1이 됐겠네. 그렇잖아. 그러면 n배 an 더하기 1 더하기 an 더하기 1인 거니까 an 더하기 1로 묶어버리면 시작. 누구 더하기 1에 너라고 하는 게 우변 로그 2에 n 더하기 1분의 누구 더하기 2가 됐을까, 얘들아? n 더하기 2가 됐을 거란 말이지. 그렇지. 그러니까 거기 값박스에 들어가야 되는 게 누가 들어가야 돼? 어렵지 않았어, 얘들아. 값박스에 들어가는 게 누가 들어가야 돼, 여러분들? n 더하기 1이 들어갔었어야 될 것 같아. 이제 계속 읽어보면 되지. 자, a1은 1이고 로그 2에 2고 ES2 equal 어쩌고저쩌고 뭐 이므로 모든 자연수 n에 대해서, 다시 누구에 대해서 여러분들? 얘들아, 아까 이거 구할 때 끄트머리에 n이 크거나 같다 2가 있었단 말이야. 맞죠, 여러분들? 돼? 그러면 뭐 확인했을까? 지금 좀 전에 읽었더니 모든 자연수 n이라고 했어. 여기 이건 몇 이상인 거니까 2 이상인 거니까 누가 빠졌어? 1이 빠졌네. 맞죠, 여러분들? 그럼 이제 1일 때 성립하는 점을 보고 싶었던 것 같아. 맞죠, 여러분들? 눈치 빨리 깠어야지. 그러니까 그 안에 납박스에 있는 거 n에 누구 n이라고 했어, 여러분들? 몇 개씩 줄였니? 하나씩 줄였잖아. 맞죠, 여러분들? 그러니까 빨리 눈치 까고 가야지. 로그 2에 누구 분의 시작 n분의 누구 더하기 1이 됐을까? n 더하기 이렇게 됐겠지, 그치? 그러니까 여기 들어가야 되는 게 이게 누구 박스야, 얘들아? 나 박스가 됐겠네. 맞지? 여기까지 됐어, 여러분들? 자, 마지막 물어보는 게 뭐야? 따라서 시작. 무슨 그마? 시그마 k는 1에서 누구까지? n까지. KAK 떠줘봐. n의 AN이랑 KAK는 똑같은 거지. 맞죠, 여러분들? 그러면 결론적으로 이제 몇부터 몇까지 여러분들? 1부터 1까지 때려박으면서 여기다 때려박으면 되겠네. 맞죠, 여러분들? 때려박으면서 다 뭐란 얘기인 거니까 더하래. 맞지? 그럼 로그끼리 합인 거니까 진수끼리 뭐 했어야 될까? 다 주르륵 더 곱했어야 되겠네. 맞죠, 여러분들? 그럼 계산해보자고요. 시작. 로그 2에 1부터 때려넣어. 몇 분의 2? 그 다음 몇 분의 3? 3분의 4 쭉 가서 마지막에 <clears throat> n 집어넣었을 테니까 당연히 누구분의 누가 나왔을까? n분의 누구 더하기 1이 나왔을까? n 더하기 1이 나왔겠지, 그치? 그래서 분자, 분모, 분자, 분모, 분자, 분모 날라갔으니까 남은 건 로그 2에 누구 플러스 1만 남았다, 예를 들어 n 플러스 1만 남은 것 같습니다. 그쵸? 자, 그러니까 결론적으로 이게 바로 무슨 박스가 됐었어야 될까, 여러분들? 답박스가 됐었어야 됐겠지, 그치? 그리 어렵지 않았습니다. 필요한 분들 찍으시고 오른쪽에 14번으로 가겠습니다.
아, 마지막 산수를 해달라고? 그건 아니지, 그치? 자, 14번 문제입니다. 자, 이건 잠깐만 이거 봐. 헤이, 여러분 혹시 이거 기억나? 오늘 조금 빨리 끝내도 되죠? 조금 빨리. 같이 할 수 있는 문항들이 이렇게 많지 않아. <laughs> 궁금한 게 하나 있어. 자, 만약에 500만 원이 생겼어. 얼마가 생겼어? 500만 원이 생겼어. 그럼 500만 원이 생겼으면, 자, 1번 그냥 500만 원짜리 명품백 하나를 지르고 만다. 2번 500만 원어치 사고 싶은 걸 여러 개를 막 많이 산다. 투표해보자. 자, 1번 손. 2번. 아, 2번이 압도적이구나. 역시 잘 가르쳤어. 아유, <laughs> 훌륭한 친구들이야. 자, 14번이야. 몇 번이다, 여러분들? 혹시 이거 기억나? 2차함수가 있는데 몇 차함수 있다? 다시, 이거 2차함수야. 몇 차함수? 2차함수 있는데, 자, 여기 어딘가 지점이 있는데 2차함수니까 당연히 가운데 여기 딱 축이 있었겠지, 맞죠 여러분들? 헤이, 요 비율이 몇 대 몇이면 2대 1이면, 다시 몇 대 몇이면? 2대 1이면 이 면적이 별림이고 이 면적이 별림이면 요 면적 얼마라 그랬지 내가? 그렇지, 이 별림. 그래서 여기서 여기까지 적분한 거 얼마 나온다 그랬죠 여러분들? 빵 나온다 그랬죠. 맞아? 그러면 이걸 기억하고 있으면은 14번이 되게 쉽게 해결되더라. 14번이. 선생님 얘기 한번 들어봐봐. 그러니까 이제 많이 배웠으니까 마구마구 써먹으시라고. 자, 뭔 말? 자, 시작. 14번 문제. t equal 0일 때 분명히 무슨 점을 출발한대 여러분들? 원점 출발한대. 자, 수직선 위로 움직이는 점 P의 시각 t에서의 속도가 나왔어. VT를 지금 뭐라고 해준 거냐면 도와줘봐. 시작. 몇 t제곱에 3t제곱 마이너스 6t잖아. 맞죠 여러분들? 자, 3t로 묶어봐봐. 그러면 3t로 묶으시면은 t-2가 됐으니까 이 이차함수의 모양새가 지금 어떻게 되는 거냐면 우리는 0부터만 필요한 거야. 맞죠 여러분들? 그러면 0에서 출발해서 이렇게 올라오고 있는 거야. 여기 2인가 어떡하겠죠 여러분들? 돼? 자, 이제 네가 누구 t가 된 거지? VT 된 거지, 그치? 돼? 하나 더. 그리고 속도는 내가 누구의 도함수라 그랬지? 위치의 도함수라 그랬지. 맞죠 여러분들? 그러면 속도를 적분하면 돼. 그러니까 위치야. 자, 해봐. 누구 3승에다가 마이너스 몇 t 제곱에다가 적분상수 있는데 무슨 점을 출발하는 거니까? 원점 출발하는 거니까 적분상수 없겠지. 맞죠 여러분들? 할만해. 이런 문제들은. 자, 가봐. 기역번이야. t equal 2에서 다시 얼마에서 여러분들?
T equal 2에서 점 P의 움직이는 방향이 바뀐다. 헤이, 다시 해. 여기가 뭐지? 속도의 부호 변동점이지, 그치? 속도의 부호 변동점 이퀄 원래 위치에 무슨 방향이 바뀐다? 운동 방향 바뀐다. 다 알고 있는 상황이야. 맞나요, 여러분들? 기역번은 당연한 얘기야. 맞죠, 여러분들? 다음 니은번이야. 뭐라고 돼 있니? 시작. 점 P가 출발한 후 움직이는 방향이 바뀔 때 점 P에 뭐 물어봤어, 여러분들? 위치. 아까 몇 초에서 바뀐다 그랬어, 여러분들? 2초에서 바뀐다 그랬잖아. 그렇잖아. 그러면 2초에서의 단순 뭐 물어본 거야? 위치 물어본 거잖아. 다시 하자. 단순 위치는 어떻게 하는 거지? 속도를 정적분하라 그랬지. 그치? 총 이동거리는 뭘 물어본다 그랬지? 총 이동거리는 속력을 정적분하라 그랬잖아. 맞니, 여러분들? 그러면 이거 뭐 하라는 거야? 니은번은 여기 적분하라는 거야. 맞죠, 여러분들? 그럼 이거 뭐야? 이차함수에 우리 여기 앞에 이차함수 땅땅땅 있다. 맞죠, 여러분들? 이차함수에 어디에서 어디까지예요, 여러분들? 근에서 근까지 적분값 구하라는 거잖아. 맞죠, 여러분들? 전국민이 아는 공식 시작. 몇 분의 공식, 여러분들? 6분의 최고차계수 반대부호 얼마에다가, 여러분들? 마이너스 3에다가. 자, 대답해야 돼. 큰 근 빼기 작은 근의 몇 승이다, 여러분들? 3승이다. 맞니, 여러분들? 그러니까 맨 앞에 거 계산 마이너스 몇 분의 몇에다가 여러분들 2분의 1에다가 2의 3승 얼마 나와야 되지? 8인 거니까 얼마 나왔어, 여러분들? 마이너스 4 나왔어. 맞지? 그러니까 니은번도 어떤 거죠, 여러분들? 맞는 거잖아. 그렇잖아. 그지? 그지? 자, 잘 봐. 디귿번 몇 번? 점 P가 시각 t equal 0일 때부터 가속도가 12가 될 때까지. 다시 무슨 속도가, 여러분들? 가속도는 누구를 미분해야 돼? 속도를 미분하는 거지. 맞죠, 여러분들? 그러면 가속도 v prime t여야 돼. 물론 at야, at야. 그럼 저 새끼 미분해봐. 시작. 도와줘봐. 몇 t에다가 6t-6 된 거지. 맞죠, 여러분들? 그 가속도가 지금 얼마가 될 때까지, 여러분들? 12가 될 때까지. 맞죠, 여러분들? 그러면 넘어가 보자. 얼마 나왔니? 18 맞죠, 여러분들? 그러면 t equal 얼마 나왔니, 여러분들? 3초. 다시 몇 초, 여러분들? 3초. 그럼 묻는 게 뭘 물어봤어? 즉 t가 3초가 될 때까지 움직인 거리 물어봤어. 다시 뭐한 거리, 여러분들? 움직인 거리. 잘 봐. 그러면 t equal 3초가 어디야? 여기잖아. 맞죠, 여러분들? 그런데 하필이면 이게 몇 대 몇이야? 2대 1이잖아. 맞죠, 여러분들? 그러면 자, 여기 면적 얼마 남아야 돼? 여기 면적 4 남아야 돼. 면적이야. 맞죠, 여러분들? 왜? 움직인 거리라고 하는 건 속도에다가 무슨 값 씌워서 적분이야, 여러분들? 절대값. 그러니까 면적이죠. 맞죠, 여러분들? 그럼 여기 면적이 4이면 여기 면적도 얼마여야 돼? 4여야 되잖아. 2대 1 맞죠, 여러분들? 그러니까 결론적으로 이거 뭘 고민해? 정답 그냥 바로 얼마 나와야 돼, 여러분들? 8. 계산하면 안 되는 거지. 그치? 아, 요거 이해됐죠, 여러분들? 그래서 디귿번도 어떠하다? 맞다는 얘기가 된다는 얘기겠지. 그치? 자, 이거 이해됐죠, 여러분들? 이런 정도 문제는 이제 여러분들 문제야. 쉽게 쉽게 하는 법 알려드렸어. 찍으시고 넘어갑니다. 오늘은 20번까지만 할게요. 몇 번까지만, 여러분들? 오늘은 20번까지만. 죄송해요. 아직 시험 기간들이어서. 지워되죠, 여러분들? 취소. 전문항 해설 다 한다고. 내가 되게 신나갖고.
다시 우리 2반 학생들은 뭐 갖고 오라 그랬지? 모의고사 2회차 맞죠 여러분들? 다음 1반 학생들은 뭐 갖고 오시라 그랬지? 모의고사 2회차에다가 뭐 갖고 와야 돼? 어? 사건 미적분 알겠지? <clears throat> 토요일 몇 시? 11시 반. 토요일날 몇 시? 10시. <clears throat> 자, 20번 문제입니다. 아까도 이 문제를 가지고 조금 쿵쾅대는 학생들이 있던 것 같은데 다시 볼게요. 문제 뭐라고 돼 있습니까? 자, 선분 AB를 지금 무슨 름으로 한다라고 돼 있어. 지름, 선분 AB를 지름. 자, 남은 기간 동안 정말 지겹게 들으세요. 지겹게. AB가 지름인데 여기다 C 잡고 지름의 한 끝점에서 출발했는데 지름의 한 끝점에서 또 출발한 거니까 이 새끼는 당연히 직각. 맞죠 여러분들? 자, 그 다음에 뭐라고 되는 거냐면 여기 어딘가 점 D를 잡아놔서 이렇게 이어나는데 뭔가 중심은 아닌 것 같아. 문제 분석할게. 자, AB를 지름으로 하는 한 원위의 점 C에 대해서 BC 길이를 지금 12루트 2라고 줬어. 이 길이 12루트 2입니다. 맞죠 여러분들? 그 다음 뭐라고 했냐면은 코사인 CAP, CAP 이 각도를 세타라고 잡을게. 그러면 코사인 세타를 지금 뭐라고 준 거냐면은 도와줘. 몇 분의 1이죠 여러분들? 3분의 1이야. 다시 몇 분의 1이다 여러분들? 그러면 이 새끼 뜯어와봐. 이 새끼 뜯어와봐. 자, 이렇게 뜯어왔어. 여기가 C고 여기가 A고 여기다 B라고 하면은 A 쪽에 있는 각도가 세타야. 맞죠 여러분들? 이해됐어 여러분들? 자, 그럼 봐봐. BC의 길이가 지금 몇 루트 2니까 12루트 2잖아. 맞죠 여러분들? 자, 그런데 이렇게 하지 말고 일단 코사인 세타가 몇 분의 1이지? 3분의 1이지 얘들아. 그지? 그럼 이렇게 보면 안 되는 거야? 코사인 세타 너분의 너잖아. 맞죠 여러분들? 그게 3분의 1이래. 그러면 9 빼기 1하면 8인 거니까 여기는 2루트 2가 되겠네. 맞죠 여러분들? 자, 그런데 봐봐. 실제 길이가 12루트 2래. 맞죠 여러분들? 아까 몇 배 한 거야? 6배 한 거잖아. 맞죠 여러분들? 그럼 여기는 얼마가 되는 거지? 시작. 이거 6이지 그치? 6배 해봐. 이거 얼마 되는 거야 그러면? 18 되겠네. 맞지? 그럼 변길이 다 나온. 아, 이해됐어 안 됐어? 됐지? 그럼 왜 자꾸 어렵게 해? 그러면 AC의 길이가 지금 현재 6인 거고 그 다음에 AB의 길이가 지금 즉 지름 길이가 지금 얼마 나온 거냐면은 18이라고 나온 거야. 맞죠 여러분들? 변길이 우르르 알아냈어. 그렇잖아? 자, 그런데 뭐라고 한 거냐면은 선분 AB를 5대4로 내분하는 점이래. 다시 몇 대 4로 여러분들? 오, 이거 5대4. 그럼 짬뽕 9등분이잖아. 맞죠 여러분들? 9등분 해봐 얼마야? 하나당 2잖아. 그렇잖아. 그럼 여기 요만큼 실제 길이가 얼마 나와야 되지? 10. 요만큼 실제 길이가 얼마 나와야 되지? 4. 이렇게 돼. 뭔 소리야? 이 길이 얼마 나와야 되죠 여러분들? 8. 맞니? 자, 그럼 뭐라고 해 문제에서 지금? 삼각형 CAD에 다시 누구라고 여러분들?
CAD 요 삼각형의 외접원의 넓이를 S라고 할 때 파이분의 S 거래. 맞죠, 여러분? 아, 그러면 외접원 나왔으니까 당연히 우리한테 하라고 하는 게 뭐야, 여러분들? 사인 법칙일 거 아니야. 근데 봐봐. 요 빨간 삼각형에 여기 10이라고 알아. 여기 6이라고 알아. 맞죠, 여러분들? 그러면 요 길이 구할 수 있지, 그치? 맞죠, 여러분? L이라고 잡아볼게. 그럼 뭐 하려고? 우리는 사인 세타도 알아낼 수 있는 거잖아. 그렇잖아. 자, 그러면 L만 구하면, 다시 뭐만 구하면? 사인 세타분의 L이 1 large R인 거니까 반지름 나오는 거죠, 아니? 맞죠, 여러분들? 자, 그럼 빨리 코사인 법칙 써보자고. 시작. 누구 제곱은? L 제곱은 36 더하기 얼마에다가 100에다가 마이너스 2 곱하기 6 곱하기 10에다가 곱하기 코사인 세타니까 몇 분의 1이야, 여러분들? 3분의 1이겠네. 그럼 3하고 6 약분되면 2 됐어. 그럼 앞에 거 계산 36 더하기 얼마에다가 100에다가 마이너스에 40 빼버렸으니까 이거 100 빼기 40 하면 60이네. 맞죠, 여러분들? 그러면 36 더하기 60인 거니까 얼마가 된 거죠, 여러분들? 96 됐겠네. 그렇잖아? 그러면 결론적으로 너는 4 곱하기 얼마가 된 거지? 아니, 16 곱하기 6이지. 몇 곱하기 6이야, 여러분들? 16 곱하기 6인 거니까 L은 몇 루트 6이다, 여러분들? 4루트 6이야. 됐죠, 여러분들? 그 다음에 코사인 세타 알고 있는 거니까 자동으로 우리는 빨리 아까 사인 세타를 원래 해놨어야 돼. 사인 세타 너분의 너인 거니까 몇 분의 2루트 2다, 여러분들? 3분의 2루트 2다. 맞지? 자, 그러니까 시작. 누구 세타분의 사인 세타분의 L이라고 하는 게 몇 large R이야, 여러분들? 2 large R이었을까? 몇 가지 이랬지, 그치? 그리고 이런 계산도 말씀드렸잖아. 이거 자꾸 번분수 하지 말고 L 길이가 4루트 6이고 사인 세타분의 1인 거니까 이 새끼의 역수인 거죠. 맞죠, 여러분들? 그러니까 몇 루트 2분의 여러분들 2 루트 2분의 얼마다, 여러분들? 3이다. 자, 그럼 약분하자. 2하고 4 약분돼서 2 됐고 그 다음에 루트 2 루트 2 약분하면 루트 3인 거니까 계산 결과 2 곱하기 몇 루트 3이죠, 여러분들? 3 루트 3이야. 맞네요, 여러분들? 그가 몇 large R인 거니까 여러분들 2 large R인 거니까 우리의 반지름 길이 나왔어. 반지름 길이는 몇 루트 3이야, 여러분들? 3 루트 3이야. 여기까지 됐죠, 여러분들? 그럼 반지름 길이가 3 루트 3인 거니까 그 원의 넓이 S라고 하는 건 파이 R제곱인 거니까 3 루트 3의 제곱은 뭐가 되는 거죠, 여러분들? 27파이야. 맞니, 여러분들? 그래서 그거를 좌우변 누구로 나눠주세요, 여러분들? 파이로 나눠달래. 그러니까 정답은 얼마시다, 여러분들? 27로서 가볍게 끝났던 문제였던 것 같아, 그치? 시험이 그리 어렵지 않았습니다. 납득하겠죠, 여러분들? 자, 찍으시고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할게요, 제가 좀.